지루성 피부염을 치료를 받고 나서도 재발이 쉬운 질환입니다. 이 때문에 지루성 피부염을 치료 중인 경우뿐 아니라 치료가 끝난 후에도 악화 요인을 막아줄 수 있는 생활습관 관리가 이루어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루성 피부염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음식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지루성 피부염의 음식 관리는 크게 보면 염증의 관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음주와 기름진 음식의 절제라고 보면 되고요. 술은 피부의 염증을 직접적으로 악화시킵니다. 술을 먹고 나면 피부염이 심해지는 이유입니다. 음주 후 다음날보다 이틀 정도 후에 피부염이 심해지곤 하는 이유는 음주 후 피부의 염증 반응이 이십사 시간 동안 누적되었다가 심해지는 것입니다. 기름진 음식의 경우 아라키돈산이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아라키돈산이라는 지방산이 피부에 존재하게 되는데요. 이 물질이 피부염, 피부의 염증 반응의 매개체로 역할을 해서 염증을 더 확산시키게 되는데요. 애석하게도 돼지고기나 닭고기, 튀긴 음식 등 기름진 음식에 많이 함유하게 되어 있습니다. 피부염이 심한 경우 기름진 음식을 절제해 주어야 아라키돈산에 의한 염증 반응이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이외에도 늦은 수면, 과도한 세안, 피로, 심한 운동, 전기장판의 사용도 안 좋습니다. 요즘같이 추운 계절에는 전기장판의 사용도 수면 중 피부 온도를 상승시켜서 피부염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매우 매우 주의해야 합니다.